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혜를 전해드리는 노후건강사전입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작은 습관이 결국 우리의 건강을 바꾼다는 것 이미 잘 알고 계시죠? 오늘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듣고 계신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준비하는 다양한 건강 정보와 생활 지혜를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식초 세안입니다. 요즘 부쩍 많은 분들이 식초 세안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피부가 칙칙해졌다. 여드름이 자꾸 난다. 각질이 들뜬다. 그러다 누군가 식초 세안이 좋다더라 하고 권하면 혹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과연 식초 세안, 피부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전문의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오셨던 환자분의 사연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60대 여성인데요. 요즘 피부가 너무 거칠고 칙칙해져서 고민이에요. 친구가 사과식초를 세안할 때 조금 타서 쓰면 피부가 환해진다고 해서 해봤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며칠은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는 것 같았어요. 세안 후에도 당김이 덜하고 뭔가 개운하다 싶더라고요. 이런 경험담 사실 꽤 많습니다. 식초에는 산 성분이 있어 묵은 각질을 녹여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표면이 매끈해지고 일시적으로 맑아 보이는 거죠. 또 식초의 약산성 성질이 피부의 균형을 맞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원래 우리 피부는 약산성 상태에서 가장 건강한데 비누나 세정제 사용 후에는 알칼리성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그때 식초를 희석해서 쓰면 피부 환경이 다시 안정되는 원리입니다. 또 다른 환자분도 있습니다. 저는 70대 남성입니다. 평소에 땀을 많이 흘리고 그래서 그런지 뾰루지가 자주 나더라고요. 그런데 손자가 알려줬어. 물에 식초를 조금 타서 세안해 봤습니다. 한 2주 정도 했는데 신기하게도 뾰루지가 덜 올라오고 피부가 한결 산뜻해졌습니다. 이 사례는 식초의 항균 효과와 관련 있습니다. 식초에는 약한 살균 작용이 있어 세균이나 곰팡이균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 분들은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줄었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좋은 경험만 하신 건 아닙니다. 또 다른 환자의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피부가 원래 좀 민감한 편입니다. 친구가 좋다고 해서 따라 해봤는데 이틀 지나니까 얼굴이 따갑고 붉어지더라고요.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가려웠어. 결국 피부과에 갔습니다. 선생님이 식초는 제 피부에 안 맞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바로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식초는 원액 그대로 쓰면 자극이 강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써야 하는데요. 보통 물 10컵에 식초 1컵, 즉 10대 1 이상 희석 비율이 권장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감성 피부나 아토피, 피부염을 가진 분들은 작은 산성 자극에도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환자분들의 경험담을 종합해보면 식초 세안은 일부에게는 피부 각질 정돈, 항균, 균형 회복 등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지만 다른 일부에게는 자극, 홍조, 건조, 심한 경우 피부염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식초 세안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피부 균형을 맞추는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피부는 원래 약산성 상태에서 가장 건강합니다. 그런데 세안제나 비누는 대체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세안 후 피부가 약산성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때 희석한 식초를 사용하면 피부를 다시 건강한 산성 상태로 되돌려 줄 수 있습니다. 둘째, 항균 효과입니다. 식초에는 약한 살균 작용이 있어서 세균이나 곰팡이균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잘 나는 분들이 개선 효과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셋째, 각질 제거 보조 효과입니다. 식초의 산 성분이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어 떨어져 나가도록 돕습니다. 덕분에 피부가 매끈해지고 화장품도 더 잘 스며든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초 세안의 단점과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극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식초 원액은 산도가 매우 높아서 피부에 직접 닿으면 화상 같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물에 충분히 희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물 10컵에 식초 1컵, 즉 10대 1 이상의 비율로 섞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민감성 피부에는 부적합하다는 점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이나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은 작은 산성 자극에도 피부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식초 세안을 하면 오히려 피부염이 심해지거나 가려움과 홍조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적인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피부가 맑아진다거나 여드름이 줄었다는 것은 개인 경험에 불과합니다. 피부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료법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방법으로만 생각해야 합니다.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식초 세안은 일부 분들에게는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지만 누구에게나 안전한 방법은 아닙니다. 시도하시려면 반드시 희석해서 가끔만 사용하시고 피부가 민감하시다면 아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피부 질환으로 고민이 있다면 민간요법보다는 전문적인 진료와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러면 식초 세안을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으셨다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단계 올바른 식초 고르기. 먼저 어떤 식초를 사용해야 할까요? 가능하면 자연 발효된 사과 식초나 곡물 식초를 권장합니다. 합성 식초보다는 자연 발효 식초가 피부에 더 순하고 불필요한 자극이 적습니다. 단, 어떤 종류든 원액 그대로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2단계 희석 비율 맞추기. 식초 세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희석 비율입니다. 보통 물 10컵에 식초 1컵, 즉 10대 1 이상의 비율로 희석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피부가 민감하거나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더 묽게, 예를 들어 20대 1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3단계 세안 전 준비. 식초 세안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피부 상태 확인입니다.
혹시 상처가 있지는 않은지, 이미 피부가 붉거나 가렵지는 않은지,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지는 않은지, 만약 피부에 작은 상처라도 있다면 식초 성분이 들어가면서 따갑고 자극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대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4단계 세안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세안을 해볼까요? 먼저 평소처럼 순한 세안제로 1차 세안을 합니다. 그 다음 미리 희석해둔 식초 물을 손에 떠서서 얼굴에 가볍게 적십니다. 눈가나 입술 주변은 피하고 얼굴 전체를 1020초 정도 가볍게 마사지하듯 문질러줍니다. 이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헹궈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 오래 담그거나 비비지 말 것입니다. 식초는 산성이기 때문에 장시간 닿아 있으면 피부 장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사후 관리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초 세안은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를 정돈하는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피부 수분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분 크림이나 보습제를 바로 발라서 피부 장벽을 보호해야 합니다. 식초 세안을 매일 해도 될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주 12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피부 장벽이 약해져 오히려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 피부염 같은 피부 질환이 있는 분, 피부가 심하게 건조한 분, 이런 분들은 식초 세안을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식초 세안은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희석 비율을 지켜 주 12회 정도만 보조적으로 활용할 때 피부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방법은 아니며 반드시 보습과 피부 상태 확인이 뒤따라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은 식초 세안의 올바른 방법과 단계별 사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노후건강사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생활, 건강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